내일 계획은 됐다. 안녕하세요. 내일 계획은 내일은 전체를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해요. 내일은 금요일인데요. 내일은 공강날이고 저는 금요일날 수업이 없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일단 1시에 이거 손 네일을 예약을 해놨어요. 새로 제 두 번째, 인생 두 번째 네일을 받으러 갑니다. 조금 일찍 만나서 11시 반쯤에 샤로수길에서 만나서 샤로수길에 맛있는 게 엄청 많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점심 먹고 같이 받고 뭐 카페에서 공부를 하던가 아니면 저는 집을 못 가고 다시 기숙사를 와야 할 것 같아서 그 글밤 연습 때문에 플룻 연습을 좀 하러 와야 될 것 같아서 네, 오기로 했거든요. 하면 늦게 일어날까봐 겨울왕국을 안 보기도 했고 그래서 여기 대학로 CGV 9시 거를 예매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일단 내일 계획은 7시에 일어나서 8시까지 준비를 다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조식을, 천원학식을 먹으러 은행골에 가는 게 제 목표예요. 내일 메뉴가 괜찮더라고요. 소고기 뭇국에 시금치 나물 제가 좋아하는 거에 떡볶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, 그거 든든하게 먹고 그리고 영화 보고 11시 반쯤에 서울대 입구역에 도착을 해서 맛있는 거를 먹고 뭐 먹지? 근데? 그거 먹고 1시에 손가락 받고 그럼 한 3시쯤 끝나겠죠? 대충? 그리고 내일 토론 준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토론 준비하고 그리고 저녁에 8시부터 밤 12시까지 플룻 불어야 돼. 그러면 내일 브이로그를 한번 오랜만에 제대로 찍어볼게요. 자, 안녕.
너 코브라 타는.
이거보다 더 밝으면
그거 찍어보고 싶어서. 막 그때 떠드는 거 말고 그 잔잔한 브이로그 있잖아.
알아, 알아.
뭐 하는지만 뜨는 거. 하루를 그렇게 찍어보고 싶어서. 원래 오늘 하루가 되게 알찬 하루가 될 예정이었었거든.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서 조식을 먹고 영화 가서 네일 받고. 손 좀 보여줘. 손 좀, 손 좀. 아니, 손 좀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뻗어. 그 사람들은 이렇게 고정시켜 놓나? 그거 그냥 시간이겠다.
유진 씨 안녕 해주세요.
저는 지금은 12시 17분이고 <laughs> 그 연습이 끝나서 만두를 먹으려고요.
아, 네. 아, 네. 이렇게 조금 시키자고 한 사람 누구죠?
아니, 이게 맞는 거 아니야?
개인정보 유출하기 싫은데.
Thank you.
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
그렇게 계산까지 해버린다고? 아니 근데 나 집에서 뭘 잘 안 해먹어요.
존맛탱이지?
그러니까 돈 없으면 만드는데 뭐 어려운 거잖아.
3단. 이거 그거 같다.
맞아. 야, 너 30살에 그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?
회전초밥 쌓아놓고 계속 추가되는 거.
33이,
자, 난 이 줄을 먹을게. 넌 이 줄을 먹어.
약간 집안이 원래 살짝 이게
어.
이렇게 부자다 이가. 그 형이 고3 때 막 오피스텔 사줬잖아. 그냥.
저 모르는데.
그 다음에 뭐 진 친척 중에 장윤주도 있고 사촌 동생인가 장윤주.
진짜로? 오.
장윤주?
진짜 안 어울린다. 근데 약간 좀 이미지가 비슷한데?
그거 누군데?
모델 모델.